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더그라운드 티비입니다. 국민의힘 당대표 선출 전당대회는 다음 달 팔월 이십이일 청주 오스코에서 개최되는데요. 후보자 등록 공고일은 오는 칠월 이십오일이고 칠월 삼십일과 삼십일일 양일간 후보자 등록 신청을 받습니다. 전당대회 룰은 기존처럼 당원 투표 팔십 퍼센트와 일반 국민 여론조사 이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이번 주 여론조사 평균을 보면 전체 여론조사 결과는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십육 퍼센트이고 다음은 조경태 의원이 십사 점 오 퍼센트, 한동훈 전 대표가 십이 점 사 퍼센트, 안철수 의원이 십일 점 육 퍼센트, 나경원 의원이 육 점 영 퍼센트이고 국민의힘 지지자 중에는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삼십구 점 육 퍼센트, 한동훈 전 대표가 십구 점 영 퍼센트, 나경원 의원이 십이 점 칠 퍼센트, 안철수 의원이 칠 점 육 퍼센트, 조경태 의원이 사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먼저 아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 칠월 십일부터 십칠일까지 공표된 여섯 개 여론조사 결과를 평균한 것인데요. 어제 공표된 한국갤럽 자체조사는 포함됐으나 천지일보조사와 여론조사 꽃두건은 평균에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정당 지지도 평균은 민주당이 오십 점 영 퍼센트이고 국민의힘이 이십이 점 구 퍼센트, 조국혁신당이 삼 점 오 퍼센트, 개혁신당이 삼 점 영 퍼센트로 민주당이 국민의힘보다 이십칠 점 일 퍼센트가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한국갤럽 조사 결과는 민주당이 사십육 점 영 퍼센트, 국민의힘이 십구 점 영 퍼센트로 민주당이 이십칠 퍼센트가 더 높습니다. 한국갤럽 정당 지지도 추세는 지난 유월 둘째 주 두 당 간 이십일 퍼센트 차이를 보이다가 이번 주에 이십칠 퍼센트로 가장 높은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부 국정운영 평가는 긍정이 육십이 점 육 퍼센트, 부정이 삼십일 점 일 퍼센트로 긍정이 삼십일 점 오 퍼센트가 높은데요. 한국갤럽 조사는 긍정이 육십사 퍼센트, 부정이 이십삼 퍼센트로 긍정이 사십일 퍼센트가 더 높습니다. 이재명 정부 긍정평가 이유로는 경제민생이 십칠 퍼센트로 가장 높고 다음은 소통이 십오 퍼센트, 전반적으로 잘한다와 추진력 실행력 속도감이 십 퍼센트로 나타났고 부정평가 이유로는 과도한 복지민생지원금이 이십오 퍼센트로 가장 높고 다음은 외교가 십사 퍼센트, 인사가 십일 퍼센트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주 앞으로 다가온 민주당 당대표 경선 평균은 전국민 대상으로 박찬대 의원이 이십육 점 사 퍼센트, 정청래 의원이 삼십이 점 칠 퍼센트이고 민주당 지지자 중에는 박찬대 의원이 삼십육 점 이 퍼센트이고 정청래 의원이 오십 점 사 퍼센트로 정청래 의원이 당대표로 당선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이고요. 국민의힘 당대표 경선 평균은 전국민 대상으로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십육 점 영 퍼센트, 조경태 의원이 십사 점 오 퍼센트, 한동훈 전 대표가 십이 점 사 퍼센트, 안철수 의원이 십일 점 육 퍼센트, 나경원 의원이 육 점 영 퍼센트로 나타났고, 국민의힘 지지자 중에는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삼십구 점 육 퍼센트이고 한동훈 전 대표가 십구 점 영 퍼센트, 나경원 의원이 십이 점 칠 퍼센트, 안철수 의원이 칠 점 육 퍼센트, 조경태 의원이 사 점 육 퍼센트로 나타나 현재 상태에서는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당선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여론조사는 지난 칠월 십일부터 십칠일까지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남녀를 대상으로 통신 삼 사가 제공한 가상번호와 알디디 방법으로 추출한 표본의 틀로 알디디 방법으로 표본을 추출한 백 퍼센트 유무선 전화로 전화 면접과 에이알에스 방법으로 조사한 것입니다. 여론조사 의뢰기관과 조사기관, 접촉률과 응답률, 표본 오차는 자료화면과 같습니다. 설문 내용과 여론조사 결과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이번 칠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공표된 여론조사 평균 결과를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